안녕하세요.
어서 어 바벨론님 어제 봤는 사람인데.
어? 자, 어, hey, you man.
Hey yo man.
<laughs> 아하, 백시 아닌가요?
아데스 아타시데스 하이.
아, そうですか.
레고 레고
입구 좋.
레고 레고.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님 어제 어제 어, 어제 같이 했나?
근데 어제 같이 했죠, 어제.
어, 저 튕겼을 때 그 님인가?
근데 맞을걸요?
아, 어제 어, 그, 어제 친구랑 같이 하지 않았어, 그쵸?
아니, 어제 모르는 사람이 같이 했는데요? 모르는 사람 두 명과. <laughs> 네.
그런 아 맞다, 님 여자랑 저랑 같이 셋이 했죠.
아, 그렇네. 셋이 했었네.
아, 그다음 님 갔잖아.
맞아. 그분이 다른 분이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 킬 한 거 보고 화들짝 놀라시지 않았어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럼 그 그 비치.
어, 어, 비치요?
아, 아 아니 아니 피 피.
아, 그. 어, 어, 온다, 온다. 일로, 일로 온다. 지금 여기, 여기 털어, 털려있거든요? 어, 너 헬록이냐? 헬록이야, 이거. 컷.
나, 템 있어요, 템.
뭐야? 살려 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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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에요.
뭐야? 아, 딴 애였네. 아, 저 자식 면상에 총을
네,
오케이.
꽂아버리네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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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갑피, 갑박, 갑박 했어요, 한 명. 여기. 컷, 한 명. 어, 뭐야?
나이스.
나 그거 없다.
천천히.
갑피 컷. 컷 뛰어, 한 명, 한 명 더. 라스트.
도라이 아니에요?
여기, 여기. 안에. 컷, 다 컷.
너,
아니, 나 죽은 줄 알았어.
아하! 이거 잘, 아, 잘 때렸는데, 잘 때렸는데, 이거.
죽은 줄 알았어.
까비.
아,
얘 뭐 원래 좋았나?
오케이, big man here.
오! 오, fuck! Fucking! Fucking golden head! 어, fucking golden head, yeah.
<laughs>
아, 미쳤네, 이거. 아, 제발! 미친놈들!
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표님은 내가 어떻게 초대하지? 잠깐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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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케이, 왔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도쿄서 맞나? 왜 이렇게 열세 명이지?
저기요, 이에스씨 한번 눌러보실래요?
이에스씨 눌렀어요.
그럼 뭐라 적혀있죠? 데이터 센터에?
오케이, 서울 number one.
오케이. Wait a minute. 교전 위주로 가셔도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인도 부탁드립니다.
교전 인도 나왔고.
<laughs>
어려운 말 오늘 두 개 배웠, 세 개 배웠고요. 오케이, 레고.
네. 네, 라고. 오케이, something 배웠고, something, some.
오케이, some, something 메모.
오케이.
뭐.
오우. 옆에 시원하게 미셨네요.
오케이, 초생.
Yeah. 조셉 스타일.
야, 초생 스타일.
<laughs> 아, 조셉. 음, Not Joseph.
오, 나 뭐 있어. 오, 뭐 있어 보여.
<laughs> You saying Jo Joseph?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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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조셉.
아, 조셉?
조셉.
<laughs> 어, 오케이, bitch.
야, 조셉. 조셉. 오케이.
일로, 저 일로 갈게요.
이제 왜 이렇게 느려?
조심.
오케이, 나 일로 감.
오케이. 아우, 시작이 좋아.
아우, bro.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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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Oh,
아,
What?
what, what, the, oh, what are you saying, bitch?
아.
어, 아. 저 double tap trigger가 이바에 낄 수 있나?
네, 이바, 이바에 끼면은 탕탕 이렇게 나가요.
에바이 김 에바이.
아, 오케이. 탕탕.
네, 탕탕, bitch. 그렇게 나가요.
<laughs> 저 새우탕 먹. 아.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이야.
Body shield요. Oh, shit.
<laughs> 아,
음.
Push.
Oh, shit.
Oh, no, no, no. Push.
Oh, you, oh, yeah.
Push.
Big pushy.
Hey, don't get me wrong.
Yep. Yep. Oh, yeah.
공격받고 있다.
가고 있다 데스.
적이 쓰러졌어.
뭐야 이거?
조심해. 수류탄이다.
가고 있다 데스. Where's your enemy?
장전 중.
컷, one 컷, 컷.
와, 졸라 잘 써.
어, 또 어디 있어?
장전 중.
너 왜 안 보이냐? 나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어요.
얘밖에 없어요?
장전 중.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저기 있다.
공격받고 있다.
아, 도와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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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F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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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라라, fucking 로.
슈트마트, 슈.
컷, 컷, 컷. Yup. It is,
야, baby.
오, 졸라 잘해.
it is, it is fucking pro.
Light baby.
어우. 가방 총알로 빵빵하다.
빵빵 bro.
예, 쭉쭉 빵빵 bro.
오, shit.
어? 이거 차고, 차고, 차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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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ake it, take it, take it. 오케이? Come, come here, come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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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여기 자리 존나 좋아 데스.
터널 생성.
어어.
내 옆에 사람 있다. 내 옆에 사람 있다.
오케이, 여기 없고. Where, where, where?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갑바 깨었다 됐. 갑바 깨었다 됐어 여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오케이.
먹자.
오케이.
너무 멀리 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아, 맛있어. 쉴드 배터 다 빼버려야지.
세열 수류탄 공격.
오케이, 뭐야. 여기, 여기. 오케이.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
아, 안 돼!
패스파인더.
세열 수류탄 공격. 실드 충전 중.
안 보여.
포탈 다 같이 타요. 아니면 이거 드론으로 이엠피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에, 패스, 안에.
오케이.
개피. 어디야?
이엠피 ready 되면은 바로 갈게.
시스템을
어, 뭐야?
아, 좀 말 좀 해줘, 씨.
잘못 썼어, 잘못 썼어. 몰라요. 어떻게 몰라서.
여기, 여기, 여기.
공격받고 있다.
아, 뭐 안 보여. 여기. 개피, 갑바. 갑바, 개피, 개피. 갑바 깼어, 개피 깼어. 블러드하운드, 블러드하운드.
실드 충전 중.
나이스, 한 명. 오케이.
장전 중.
패스파인더 갑바 깼어요. 패스파인더 갑바 깼어요.
아, 잡았고.
아우, 아우, 맛있어. 여기 뒤에도 싸우거든요? 뭐야, 여기 뒤에도? 여기도 갑예. 방갈. 갑바 깼어요, 방갈. 갑바. 어허, 다 깼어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 갑바 깼어요, 한 명. 여기 있다. 갑바 깼어요. 갑바 깼어요.
어, 나 들켰다.
환갑 깼어요.
저게 블러드하운드 밥했어.
갑바 깼어요. 봐. 머리 안 보여줘도 돼요. 환갑, 환갑 깼어요. 환갑 깼다. 환갑 깼다.
두 명 있어요. 죽지 마세요.
갑바 깼어요.
맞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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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바, 갑바 깼어요. 아, 갑바 여기 레이스. 야, 때려, 때려. 갑바 없어. 나이스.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알아. 알아, 알아.
아, 이런.
얘, 얘 자르면 되거든요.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여기 살리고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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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딴 팀이다. 아이고,
뭐야? 우리 편이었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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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팀, 딴 팀.
You serious?